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인사해야죠. 목소리. <laughs> 오늘은 이제 좌우 다리 길이의 차이 때문에 좌골신경통 그리고 이제 허리 골반 쪽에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체 강복력을 모델로 좌골신경통에 관계돼서 그 풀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좌우 이제 골반의 위치, 이제 대퇴골을 이렇게 눌러보면 오른쪽은 손이 쑥 들어가는 느낌인데 왼쪽은 들어가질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연결되는 그 대둔근과 중둔근, 소둔근이라고 하는 힙 근육들이 강하게 긴장되어 있는 형태들이 많다. 힘 빼고 둔부 근육을 풀 때는 이렇게 여기가 이제 도드라졌을 때 자극을 주게 되면 더 많이 풀어줄 수 있고, 여기에서 이제 허리 골반과 연결되는 이제 요방형근까지 같이 경직되는 거라서 그 다리하고 여기가 좀 많이 아팠던 거지. 남들이 요 이제 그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고 시선, 시선을 잡기 위해서 손을 움직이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이건 버릇이라. 일종의 이 그 엘보를 쓰면서 이 손가락의 그 감각이 이 근육의 그 긴장성을 체크하는 버릇? 습관? 그래서 이제 움직이는 거라 좀 언짢게 보이시더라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자, 아까 아팠던 데인데 지금 좀 어때요?
네, 아파요.
여전히 아파요?
네.
음, 더욱 풀어줄까?
아니요.
<laughs> 여기 이제 묶인 게 너무 많아서. 골반이 안 좋으면은 허벅지도 아프잖아요.
네.
허리도 안 좋을 때. 이 부위가 조금 결림 듯한 느낌들 간혹 느끼진 않을까요? 허리가 안 좋을 때?
네.
여기 이제 근육이 꼬였잖아, 여기도. 여기 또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니까. 그래서 오금근 안쪽에 내전근 쪽까지 당기는 역할을 해서 여기도 아플 거예요. 이제 천장 보고 누워볼까요? 여기도 이제 허리랑 연결되는 부위라서 좌골신경통이나 허리통증 있으신 분들은 요 근육도 좀 많이 풀어줘야 돼. 조금 아픈데 참아주세요. 오른쪽은 그나마 풀려서 이렇게 각도가 이제 스트레칭 각도가 나오는데 왼쪽은 스트레칭 각도가 안 나와.
여기가 당기지.
네.
그래도 이제 오른쪽을 풀므로 인해서 좀 더 이제 자연, 좀 자연스러워진 거고. 이렇게 해서 허리 아픈 사람들은 배하고 좌골 이런 이제 마사지를 시행하면 훨씬 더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제 교정을 해볼까요? 좀 더 깊이 스트레칭을. 자, 위로 쭉 올라올게요. 그대로 힘 빼서. 그렇지. 숨 밖으로 목에 힘 풀어서. 아! 목에 힘. 전번 주는 안 그랬는데 이번 주는 목, 머리 숙이는 걸 많이 했나 봐. 뒷목이 조금 뻣뻣해. 그리고 목 뒤로 깍지를 해보고, 아니, 깍지를 다리 펴고 옆으로 살짝. 등에 힘, 어깨 힘 빼서 숨 밖으로 후. 그렇지. 뭐 배에서 부르륵부르륵거려. 깍지 펴고.
오늘은 정말 만신창이다.
늘 그런 것 같지 않아?
아, 아,
숨 후.
아.
뭐지? <laughs>
아, 오늘 정신을 못 차리겠어.
숨 후. 숨 후. 한 번 더. <laughs> 자, 일어나 보고, 여기 앉아보고, 목 뒤 깍지.
가나요?
숨 들이쉬고 내쉬고, 후, 후, 후. 자, 그대로 다시 누워보고 쭉 올라올게.
어때요? 통증이?
음, 아까보다는 덜.
아까보다 훨씬 더 덜해졌죠?
네.
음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좌골을 풀어주는 하체 스트레칭하는 마사지, 하체 스트레칭 마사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만신창 일어나. 여기 앉아. 만신창이 된 기분으로 인사. 감사합니다. <laughs>